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 주식을 하고 계시고 에이치티에스의 간단한 사용법을 알고 계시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실력은 월등하게 높아지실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영상에서 전해드릴 매매 기법이 엠에이씨디를 활용한 기법이기 때문입니다. 엠에이씨디는 모든 보조지표 중에 신뢰도와 정확도가 첫 번째로 꼽히는 아주 훌륭한 지표입니다. 금융업 종사자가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때에도 MACD 강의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강의료가 고액입니다. 오늘 제가 전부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 이번에 딱 집중하셔서 끝까지 보시고 확실하게 엠에이씨디에 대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른 흉내내는 영상 여러 개 찾아보시는 것보다 지금 이 영상 반복해서 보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겁니다. 우선 엠에이씨디는 초단타로 수익을 짧게 짧게 잘라먹을 때 쓰는 방식은 아닙니다. 비교적 큰 수익을 목표로 일주일에서 몇 개월 정도까지는 보는 단기 수익 매매에 적합합니다. 매일 주식시장에 묶여있을 수 없는 본업이 있는 직장인분들에게 굉장히 효율적이겠죠. 물론 의미 있는 급등 시점을 잡아내는 매매법이다 보니 하루 이틀 사이에도 수익을 낼 수 있지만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는 이상 조금 더 긴 호흡으로 큰 수익을 노려보기에 좋습니다. 빨리 이 방법을 듣고 싶으시겠지만 보조지표를 알기 전에 주식 초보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격투기에도 자신을 방어하는 스탠스, 즉 기본 자세를 잡고 난 후에 타격을 배우는 것처럼 주식시장에서 여러분을 지켜줄 수 있는 기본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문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현금 보유도 하나의 종목이다. 한 번씩 되뇌어 보시면 좋겠네요. 이 말의 뜻은 말 그대로 주식을 아예 안 사는 선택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포커 게임을 할 때 고수들이 자신의 패와 상대방의 패를 예측해서 상황을 판단하고 자신의 기준에 맞을 때만 승부를 거는 것처럼 주식도 마찬가지로 이럴 때 공격적으로 매수하겠다, 이럴 때는 매수 비율을 줄이겠다, 이럴 때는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시장을 넓게 보고 매수하지 않겠다 하는 본인만의 기준이 명확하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고수의 영역에서는 그 기준이 저마다 다르지만 바탕에 깔린 기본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top-down 방식이 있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bottom-up 방식이 있는데요. 쉬운 이해를 위해서 극단적으로 단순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top-down은 시장, 업종, 종목 순으로 큰 것부터 작은 것을 차례대로 봅니다. bottom-up은 반대로 종목, 업종, 시장 순으로 작은 것부터 큰 것을 분석하는 방식입니다. 보통은 top-down 방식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를 설명드리고 싶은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면 나중에 좀 길게 따로 다루기로 하고 지금은 그냥 아, top-down 방식을 많이 쓰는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럼 시장 상태를 분석하는 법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로 간단하게 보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단기 매매를 하실 때는 코스피보다 코스닥 차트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코스닥이 좀 더 가볍기 때문에 단기적 신호 영향을 많이 받고 쉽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자, 검색 코드 공육공일을 입력하시면 이렇게 업종 종합 차트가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코스닥이 나오긴 하는데 여기에 혹시 모르니까 일공일을 검색하시면 코스닥 차트가 나옵니다.
여러분 쉽게 보시라고 아예 초기화하고 다 없앤 상태예요. 자, 지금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지표 추가 버튼 누르시고 가격까지 검색하시면 가격 이동 평균선이 자동으로 체크가 됩니다. 적용 눌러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이동 평균선은 체크가 되어 있으실 텐데 여기를 눌러주시고 더블 클릭해 주시고 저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 일을 보통 봅니다. 자, 라인 설정에서 이번에는 이십 일만 냅두고 다 꺼줄게요. 여기 이십 일만 남겨놓겠습니다. 자, 이십 일선을 검은 선으로 해주고 여러분 잘 보이게 삼 피티로 넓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자, 쉽게 말해서 이 검은 선, 이십일 선 위에 캔들이 위치해 있으면 상승장이고 아래 위치해 있으면 하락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캔들이 위에서 움직일 땐 상승장, 아래로 이탈했을 땐 하락장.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당연히 상승장일 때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개수로 정해지는 건 아닙니다만 쉽게 표현하자면 백 개 중에 이십 개 오르는 상황보다 백 개 중에 오십 개 이상이 오르고 있을 때 투자해야 성공 확률이 당연히 높은 겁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 뭐 저점 잡겠다, 바닥에서 사겠다 이런 전략으로 성공하는 사람 진짜 없습니다. 세력도 갈려 나가는 게 하락장이에요. 절대 교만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봐야 할 것은 시장 주도 테마입니다. 시장 주도 테마가 뭐냐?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을 옷가게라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옷가게를 운영하는데 오전 매출을 확인해봤더니 반팔티가 열 장 팔리고 바지가 한 장 팔렸다면 자연스럽게 오후에도 반팔티가 많이 팔리겠구나. 재고도 확보해놓고 다른 컬러 반팔티도 추가로 매입해야겠다 생각하시겠죠? 주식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많이 사는 종목, 거래대금 상위에 있는 종목들 목록을 봤을 때 반도체 관련 종목이 많다? 반도체가 시장 주도 테마인 것입니다. 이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과 이른바 재료라고 표현하는 경제 이슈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체적으로 하락장이었는데 금리 인상 이슈로 인해 은행 관련주들이 대폭 상승했습니다. 이런 정보를 토대로 전략을 구성한 투자자는 시장을 이겨먹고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이처럼 주식으로 수익을 보시려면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과 이슈가 무엇인지 파악할 줄 아셔야 됩니다. 시장 주도 테마를 찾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키움증권 hts 기준 공일팔육을 검색하시면 거래대금 상위창이 나오는데요. 이 목록에 유독 한 가지 업종의 종목이 많이 몰려있다면 그것이 그날의 주도 테마입니다. 자, 시장 상황을 확인하고 주도 테마까지 머릿속에 입력해 놓으셨다면 이제 종목을 찾는 일만 남았죠. 지금부터 MACD 지표를 활용해서 급등할 종목을 찾는 방법뿐만이 아니라 사면 큰일 나는 급락 신호가 나온 종목을 피하는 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ACD 지표 설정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차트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지표 추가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체크가 되죠. 적용 눌러주시고요. 적용된 MACD 글자를 클릭해 주시고 라인 설정을 해줄 건데 대략 일단 뭐가 뭔지 이해하시는 게 좋겠죠. 외우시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듣고 글자 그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엠에이씨디는 단기 이동 평균선과 장기 이동 평균선이 좁아지고 넓어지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추세 변화를 먼저 확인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지표예요. 자, 여기 숏 십이라고 되어 있는 건 십이 일 지수 이평선이고, 여기 롱 이십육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십육 일 지수 이평선입니다. 여기 시그널 구라고 되어 있는 거는 구 일 지수 이평선인데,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교차하는 순간 golden cross, dead cross가 나올 때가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의 차이가 가장 큰 시점, 즉 대체로 주가가 급등하는 시점, 급락하는 시점입니다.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차트를 보면서 들으시면 이해가 훨씬 더 잘 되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거 주식 오래 한 사람도 공부 안 하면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한 방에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머리가 특별히 좋으신 거예요. 지금까지 보시면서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런 느낌 없이 음, 대충 뭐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하면서 따라오신 분들은 꼭 끝까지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주식으로 돈 버실 겁니다. 자, 라인 설정에서 oscillator는, oscillator는 해제해주고 MACD 선을 두껍게 삼, 시그널도 삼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제가 영선, 여기 영으로 된 거 보이시죠? 여기다가 표시를 해놓을게요. 여기서 자, 영으로 표시된 거 보이시죠? 여기 잘 보이게 파란색 선을 표시해놨습니다. 이 파란 선을 기준으로 MACD 선 주황색 선이 위에 있으면 양수, 아래에 있으면 음수입니다. 양수면 단기지수 이평선이 장기지수 이평선보다 위에 있는 거고, 음수면 단기지수 이평선이 장기지수 이평선보다 아래에 있는 건데, 단기선이 위에 있어야 정배열이고 주가가 오르는 추세입니다. 최근 가격이 과거 가격보다 높아야 당연히 좋은 거겠죠. 그러니까 그냥 엠에이씨디 선이 영선 위에 있으면 좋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좀 전에 제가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교차하는 시점, golden cross, dead cross가 나올 때가 급등 급락을 알 수 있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golden cross, dead cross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이 MACD 주황색 선이 보라색 시그널선을 아래에서 위로 교차해서 올라갈 때가 골든 크로스, 급등 시점이고요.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교차해서 내려갈 때가 데드 크로스, 급락하는 시점입니다. 이해되시죠? 보통 MACD 지표를 잘 모르고 쓰는 사람들은 이것만 봅니다. Dead cross, golden cross만 보고 골든 크로스에 매수해라, 데드 크로스에 팔아라 하는데 이것만으로 판단하면 안정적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뇌동매매 하는 것보다야 훨씬 낫죠. 근데 제가 그런 남들 다 말해주는 거 알려드리려고 영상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제대로 여러분이 실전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진또배기를 알려드릴 겁니다. 모르는 사람은 몰라서 못 알려주고 아는 사람은 절대 무료로 알려주지 않는 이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싼 내용 공짜로 알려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남은 핵심 내용 보시기 전에 제 영상 찾아주신 여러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 대박 선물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전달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자산을 늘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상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개인 투자자는 찾아보기가 힘들죠. 저는 투자의 세계에 오랫동안 몸담아오면서 비교적 똑똑한 분들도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가 올바른 교육의 부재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노후를 보장해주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기대 수명은 계속 늘고 있는 지금, 인생 후반기에 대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투자를 통해 안전하게 꾸준히 수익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직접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날마다 단기 급등이 예상되는 최선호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칠월 일일 장 초반에 공유된 펩트론은 공유된 당일부터 급등한 이후로 칠월 동안 강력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칠월 이일에 공유된 한국석유도 마찬가지로 당일 상승 이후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졌고요. 칠월 삼일 공유된 종목인 한중엔씨에스 역시 당일 상한가 근접 이후 칠월 십일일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팔월 일일엔 케이비아이 메탈, 팔월 이일엔 수젠텍이 장시작 직후에 공유되었는데요. 이 두 종목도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기분 좋게 팔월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공유되는 종목들이 매일 무조건 폭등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만 분 이상의 구독자분들이 지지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항상 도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매매를 하고 계시지 않더라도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공부에 도움되는 주요 뉴스, 주도 테마 관련주, 모멘텀 등을 상세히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연습 단계이신 분들도 이 방에 들어오시면 실전에 앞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 참가 못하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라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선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죠. 자, 일육팔팔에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전자책을 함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건 검색식의 설정법과 기타 실전 매매에 활용하는 모든 노하우들이 담긴 책입니다. 영상에 미처 담지 못했던 아주 기초적인 내용까지 자세하게 적혀 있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공부하실 수 있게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립니다. 전자책 공유는 계속 무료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영상 보신 지금 꼭 참여하셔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아까 음수 양수 기준선을 표시해드렸죠. 영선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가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영선을 통과하는 구간이 보통 육십일선을 통과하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엠에이씨디선이 영선을 돌파했을 때는 육십 일 신고가를 돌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 일간의 주가를 뚫고 올라갔다면 당연히 상승 추세가 강하다고 볼 수 있겠죠. 상승을 시작할 때 추세의 강도가 강할수록 관성에 따라 추가적인 상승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영선위 돌파가 아주 중요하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선 아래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건 무조건적인 상승 신호가 아닙니다. 영선 위에서 엠에이씨디의 양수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와야 안정적인 매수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선 아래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을 때도 타이밍을 잘만 잡으면 좋은 매수 타점을 포착할 수 있는데, 이때 함께 보면 좋은 지표가 바로 stochastic입니다. 일단 설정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우스 우클릭 지표 추가 눌러주시고요. 에스티오까지 검색하시면 stochastic fast가 잡히는데 어, fast 아니고 oscillator 아니고 슬로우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라인 설정 해줄 건데 어, 간단히 얘기해서 일단 stochastic은 추세 반전을 빠르게 포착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주요선을 퍼센트 케이라고 하고 이동평균선은 퍼센트 디라고 합니다. 삼십 아래는 침체권, 칠십 이상은 과열권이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침체권에서 매수하고 과열권에서 매도하는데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자세히 설명 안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자, 라인 먼저 두껍게 해주고 기준선 설정에 들어가서 어, 기존에 있던 기준선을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보는 칠십 선과 삼십 선을 기준선으로 추가해주고 너비는 이피티로 해줄게요. 자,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자, 이 위에 있는 선이 칠십 선 위로 올라가는 건데 이 위에 선이 있으면 과열권이고요. 여기 아래로 빠져 있으면, 이 밑에 있는 회색선 아래로 빠져 있으면 어, 침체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침체권에서 매수, 과열권에서 매도인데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MACD 보실 때는 어, stochastic의 단점은 매매 신호가 너무 잦다는 겁니다. 이러한 단점이 엠에이씨디하고 함께 사용하시면 상호 보완이 되는 겁니다. 자, 엠에이씨디하고 함께 사용할 때 매수 시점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MACD 영선 아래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는데 stochastic이 과열 구간으로 진입했다. 그러면은 이쪽이 매수 타점인 겁니다. 주가가 웬만해서는 밀리지 않습니다. 그럼 가장 좋은 건 뭘까요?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을 때 과열 구간인 게 가장 좋은 거겠죠. 꼭 골든크로스 시점이 아니더라도 영선 위에 정배열이라면 stochastic 과열 구간일 땐 언제든 추격 매수를 노려봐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삼성전자 다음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영선을 미리 표시를 해놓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지점에서 네, 영선을 막 돌파했을 때, 확실하게 돌파했을 때, 과열 구간에 접어들었을 때 이때 매수를 했다고 보면 여기서 계속해서 오를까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자, 여기서 매수했다면 자, 쭉쭉 오르죠. 자, 쭉쭉 오릅니다. 영선 파란 선만 보시면 돼요. 구만 원대에 매수해가지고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여기니까요. 자, 구만 원대에 매수해서 쭉 가져갔다면 이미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매도 원칙을 정해놓으셨다면 이미 수익을 받겠죠. 데드크로스가 나왔어도 영선이면 겁내지 마시고 계속 가져갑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영선 아래로 완전히 이탈하면 영선 아래로 완전히 이탈하는 시점이면 네, 뒤도 안 보고 매도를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거래대금 상위 종목 중에 거래대금 상위 종목 중에 두 개 봤던 거 말고 한중 엔씨에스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 매매 시점을 잡아보면 과열 구간이고 stochastic 과열 구간이고 골든크로스 나왔을 때 이 구간이 딱 올라가는 시점이죠. 여기가 영선이고요. 급등 이후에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왔지만 엠에이씨디선이 계속 정배열 상태로 유지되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장기로 봤다고 하면 장기로 봤다고 하면 영선 돌파하는 시점이 지금 이 시점이죠. 이 시점인데 네, 여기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입니다. 어, 엠에이씨디선을 보면서 뭐 이렇게 이탈했을 때 한 번씩 매도를 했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좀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매매해서 가지고 계셨을 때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마음으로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어떠세요 여러분? 거래대금 상위 종목 랜덤으로 아무거나 가져와서 확인해봐도 매매 타점이 딱딱 이해되시죠? 근데 이해되셨다고 해도 막상 내일부터 장 시작하고 나서 혼자 해보려고 하시면 잘 안 되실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자, 수많은 종목을 일일이 모니터링 해가면서 매매 기법을 적용해보고 하는 거는 저도 그렇고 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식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저마다의 기준으로 조건 검색식을 설정해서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집중해서 선택을 하는데요. 자, 조건 검색 실시간을 한번 켜보면 초보자분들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시초가 매매라든지, 네, 시초가 매매라든지 종가 매매 검색식이라든지 오늘 다 많이 올랐네요. 그리고 급등주를 찾아주는 검색식, 이건 제가 제일 많이 검-, 사용을 많이 하는 건데 실제로 단타 단기 매매를 할 때 장 초반에 딱 급등하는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올랐을 때 시점에 종목들을 잡아주기 때문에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합니다. 그리고 오늘 보셨던 MACD 영선을 돌파하는 시점에 잡히는 종목들도 네, 보시면 나오죠. 이렇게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종목 선택의 피로감을 확실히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조건 검색식 포함해서 뭐 내용들 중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내드릴 전자책에 상세하게 설정법 같은 것들이 기술되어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하셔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 중에 보면은 뭐 반신반의 했는데 너무 혜택이 좋다, 이런 게 무료로 있는지 몰랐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주식 초보자분들은 적극적으로 이런 기회가 있을 때 혜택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주식 공부를 처음 시작했을 때 여러 증권사와 투자자문사를 찾아보면서 생각지도 못한 좋은 정보들을 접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적극적인 태도가 지금의 좋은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튜브로 주식 공부를 위해서 이런 영상 찾아보시는 분들 진심으로 존중하고 동질감을 느낍니다. 노력 없이 돈 벌려고 하지 않고 수고스럽게 이런 영상을 찾아서 공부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니까요. 근데 걱정되는 거는 유튜브 시장 자체가 검증을 거쳐서 정보를 전달하는 플랫폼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영상들을 보면 터무니없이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솔직히 반 이상이 잘못된 정보라고 봅니다. 그래서 주식 초보자분들이 정식 투자 자문사에서 어떤 서비스를 하는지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것만 알아도 주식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거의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진짜 주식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돈 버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주식에 흥미있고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은 꼭 행동하시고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가 길었는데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